자, 이백칠십이 번 보자. 자, 보면은 x에 대한 사 차식이 있는데, 그러니까 x 네제곱, x제곱 상수항, 짝수 차수를 갖는 사 차 다항식이네. 그러니까 안 써야겠나? 이 앞에 있는 수가 x제곱의 개수고 뒤에 있는 수가 상수항을 만족하는 사 차 다항식을 인수분해했을 때 이 n의 의미는 그 사 차 다항식을 인수분해했을 때 나오는 일 차식의 개수지. 자, 그럼 체크해보자. 기역 같은 경우는 영, 일이기 때문에 x 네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저 사 차 다항식을 인수분해했을 때 나오는 일 차식의 개수야. 근데 이거 애초에 인수분해가 안 되지. 그래서 빵개 맞네. 일단 기역 맞네, 그지? 자, 니은도 보자. 니은 같은 경우는 n 마이너스 이십이기 때문에 x 네제곱 플러스 n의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쟤를 인수분해하고 싶어. 그러면은 상수 부분이 이십, 마이너스 이십이기 때문에 가능한 경우를 한번 체크해보자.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어디 써있어? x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도 있고, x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이십으로도 인수분해할 수 있네. 그지? 음, 마찬가지로 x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십으로도 인수분해할 수 있고, 아니면은 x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십으로 인수분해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x, 아이고, x제곱 플러스 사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오, 아니면은 반대로 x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오 이런 식으로도 쪼갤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은 대략 여섯 가지 정도의 케이스를 생각을 해봤는데, 일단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니까 탈락이고, 마찬가지로 얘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 가능하네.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. 얘는 인수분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을 때 일 차식 두 개를 같이 조건을 만족하네. 탈락, 탈락, 탈락. 어, 이해되네, 그치? x, x제곱 빼기 사가 x 플러스 x 빼기 일로 인수분해 가능하지. 즉 얘네 둘은 일 차식 두 개를 인수로 갖네. 그때 n의 값을 생각해보면은 그때 n의 값은 얘는 십구가 될 것이고 얘는 n이 얼마지 이거? 아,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지. 그래서 저 값이 이가 되는 정수에는 일, 십구랑 일 두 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디귿 보자.
디귿 같은 경우도 엠 사이기 때문에 얘는 x 네제곱 플러스 엠엑스제곱 플러스 사. 저 식을 인수분해했을 때 일 차식 두 개를, 아, 일 차식을 네 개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 거지? 그러니까 일 차식 네 개 곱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 거잖아, 그지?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, 이거? 음, 일단은 상수가 사이기 때문에 제 같은 경우는 어, 어떻게 되죠? X 네제곱 플러스 곱하기 x 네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던지 아니면은 아, x 네제곱이 아니지. <laughs> 무슨 x제곱인데. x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x 네제곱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가 되던지 아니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빼기 사로 인수분해가 되던지 아니면은 아니면은 제 같은 경우는 x제곱 플러스 이 전체 제곱으로도 인수분해가 할 수 있겠네. 자, 그러면 이 경우에 일 차식 네 개로 인수를 분해되는 경우는 얘 하나지, 이거. 예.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. 그렇기 때문에 일 차식 네 개를 인수로 갖는 경우는 딱 한 경우. 이때 m의 값은 얼마지, 이거? 이때 m의 값은 얘는 마이너스 오라는 것도 알 수 있네. 그래서 두 개가 될 수가 없네. 그래서 답은 기역, 니은, 디귿. 답은 몇 번이니 이거? 삼 번이 되겠네.